지금 보시는 이곳은 레드페이스 광명점입니다. 최근 들어 아웃도어 스포츠 의류 매장에서도 Ez Sign TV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할인 이벤트는 물론 제품의 할인율, 또 자사의 광고를 보여주는 등 마케팅 용도로 활용해 매출에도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부터 마침 저희 레드페이스 본사에서 방송 광고를 시작하게 됐고, 저희 매장에서 거기에 적극적으로 호응하기 위해서 어, 자체적으로 홍보를 계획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이지사인을 발견하게 됐고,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갖고 있는 그러한 티비인 것 같습니다. 내가 마음대로 우리 상품을 보여줄 수 있고, Ez Sign TV는 제가 그 등산을 하면서 수시로 그 촬영을 해오는데 그런 것들을 고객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어, 기회도 제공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점이 어, 저희 그 어, 매장에 아주 잘 맞는 그런 그 광고 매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시즌별로 출시되는 신상품을 소개하기도 해 지나가는 행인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